물 조절을 잘못한 것 같아요. 어떡해 이거? 어성호 꽃게탕 요거는 이, 삼 인분이에요. 내용물을 보면은 이렇게 자연산 꽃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야채, 그리고 이렇게 양념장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어성호 꽃게탕 일, 이 인분. 그것도 먹기 간편하게 야채 들어가 있고 양념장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자연산 꽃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어성호 오징어 볶음, 요것도 일, 이 인분. 야채, 양념장, 오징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성호 꽃게탕은 고군산도 청정해역에서 갓 잡은 국내산 꽃게만 사용했고요. 그리고 산지 직송으로 바다의 맛을 그대로 담았대요. 어성호 오징어 볶음은 신선한 야채와 특제 양념, 탱글한 오징어가 들어가 있어요. 이 두 제품 다 밀키트 제품으로 아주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어요. 자, 이제 꽃게탕을 만들어 볼 건데 밀키트라서 엄청 간단해요. 이렇게 조리 방법도 다 써져 있어요. 자, 물이 끓으니까 꽃게를 넣어줄게요. 와, 자연산 꽃게인데 알 보세요, 여러분. 꽃게가 엄청 커요. 와, 야채도 넣어주고. 아, 제가 녹이는 거를 깜빡해가지고 어차피 끓으면서 다 녹기 때문에 청양고추 썰어서 넣어줄게요. 자, 여러분 이제 끝이에요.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엄청 간편하죠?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오징어 볶음도 만들어야 되니까 꽃게탕은 옆에서 익게 두고 오징어 볶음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징어 볶음도 이렇게 조리 방법 적혀져 있어요. 오징어. 아, 오징어도 한 마리가 다 들어갔어. 야채도 넣어주고. 뭔데 벌써 완성이야. 나 요리 천재 아니야? 어, 냄새 너무 좋아. 저 지금 밥 푸고 있는데 오늘 엄마가 밥을 안 해놔서 밥을 제가 했거든요. 근데 떡밥 됐어요. <laughs> 물 조절을 잘못한 것 같아요. 어떡해 이거? 뭔데 벌써 완성이야. 나 요리 천재 아니야? 짠! 밥도 한가득 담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어성호 꽃게탕과 오징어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굉장히 만드는 게 간편했어요. 밀키트라서 포장지만 싹 뜯고 바로 부어주면 조리가 바로 돼서 너무너무 간편했어요. 오랜만에 요리를 해봤는데 아, 뿌듯하네요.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니, 요리를 너무 열심히 했나 봐. 좀 늙은 것 같다? <laughs> 물 조절을 잘못한 것 같아요. 어떡해 이거? 자, 여러분, 제가 피부가 조금 뒤집어졌는데 오늘 꽃게탕 먹는다고 화장을 또 안 했거든요. 화장하면 안 돼요, 꽃게탕 먹을 때는. 오늘 앞접시는 특별히 밥도 제가 직접 만든 고봉밥. 국물 먼저! 국물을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지. 와. 어. 와, 국물 진짜 진하고 깊어요. 헉, 여러분, 꽃게 보이시나요? 살이 엄청나요. 음, 대박. 와, 깨무는 순간 그냥 살이 쭉쭉 나오는데요? 원래 꽃게는 깨물어서 씹어먹고 쪽쪽 빨아먹고. 음, 와, 알까지 완벽하다. 다리도. 다리도 살 꽉꽉 차있어. 어, 너무 맛있다 진짜. 밥에 국물 적셔서. 와, 아니 진짜 국물이 너무 맛있어. 아, 와, 진짜 제가 술을 안 마시는데 소주가 좋아. <laughs> 소주가 좋아. 소주. 아, 오늘 너무 행복한데?
오징어 볶음도 먹어볼게요. 음. 와, 양념이 너무 맛있는데? 오징어도 하나도 안 질기고 굉장히 식감도 쫄깃하고 부드럽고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살짝 매콤하고 짭조름하니까 이거 완전 밥도둑이야, 밥도둑. 여러분, 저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 음, 말이 필요 없다 그냥. 요게 아까 보셨던 게 알이에요, 알. 원래 게는 조금 지저분하게 먹는 거예요. 그래서 애인 사귀면은 게 먹으러 가면 안 돼. 잊고 있었던 음료수. 짠! 아.
와, 대박. 이게, 이게 제일 크다. 여러분, 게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와, 사이즈 보세요. 안에 살. 와, 와, 이거, 와, 살 떨어. 내 살. 음, 살이 막 우수수 떨어져. 와. 어, 크기가 크니까 까는 것도 힘들어. 음. 우리 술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은 또 그러시겠지? 술안주라고? 근데 진짜 술안주예요. 너무 맛있다. 야채도 무랑 버섯이랑 파랑 양파랑 애호박이랑 들어갈 거 다 들어가가지고 국물 되게 시원해요. 아.
여러분, 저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laughs> 꽃게 마지막이야. 말도 안 돼. 열 마리를 넣었는데. 말도 안 돼요. <laughs> 끝났어요. 자, 여러분, 요렇게 꽃게탕이랑 오징어볶음 먹어봤는데 아쉽잖아요. 뭐가 아쉬울까요? 다들 생각하시는 그거, 그거 아쉽잖아요. 바로 라면사리 넣고 끓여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라면이 완성됐습니다. 꽃게탕 라면. 뭐지? 한 개 넣었거든요. 한 입 가져갔는데 없어요. 제가 오늘 떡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한 개만 끓였거든요. 음. 와.
와. 남은 국물은 나중에 또 라면사리 넣어 먹고 밥 말아서 먹을 거기 때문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성호 꽃게탕과 오징어 볶음 먹어보았는데요. 꽃게탕 국물이 굉장히 깊고 진하고 꽃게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안에 살도 꽉꽉 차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오징어 볶음도 식감이 쫄깃하고 부드럽고 양념도 너무 매콤달콤하니 맛있었어요. 무엇보다 밀키트 제품이라서 정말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던 점이 너무너무 좋았고요. 캠핑 같은 데 가져가서 간편하게 조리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았던 거는 국내산 백 퍼센트 꽃게와 오징어라서 믿고 먹을 수 있었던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먹갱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링크가 있을 거예요. 그 링크를 통해 어성호 꽃게탕과 오징어 볶음을 구매하시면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또 이벤트 빠질 수 없죠. 먹갱 영상 링크를 통해 구매하신 분들 중에 구매 후기 리뷰를 남겨주신 분들 중 이십 분을 추첨해서 어성호 꽃게탕을 또 추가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성호 꽃게탕, 오징어 볶음 맛있으니까 강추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